네, 다시 돌아온 베리의 네, 타임인데요. 네, 오늘은 네, 오만 원짜리 립스틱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오만 원짜리 립스틱을 얻었는데 이 립스틱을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오래 써가지고 이 영상을 찍기 전부터 써가지고 별로 안 남았어요, 이 정도. 음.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립스틱은 입술에 바르면 되게 촉촉한 느낌? 약간 투명하면서 약간 핑크빛이 돌아요. 손에 바르면. 입술은 연하니까 더 잘 보이고요, 진짜. 이게 안 비싼 브랜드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비싼 브랜드인데 비싼 브랜드 이거 또 사고 싶어요. 근데 어, 돈이 너무 비싸서 엄마 아빠한테 충격. 춥죠. 다시 못 사는 거예요. 이거를 어디 대박. 손이 날라갔어요. 네, 설치해놓은 게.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이게 다시 이거 립스틱을 한 거, 이거 이렇게 손질을 한 건데, 이거 한 거를 이렇게 다시 묻혀서 입술에 바를 때 사용하는 세공봉, 약간 연한 가시가 없는, 뾰족하지 않은 이런 세공봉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마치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마치면 정말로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립스틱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두 개 가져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망의. 아무튼 이런 걸 좀 가져와 봤는데요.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네. 아, 이건 안 되겠네요. 그럼 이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네, 제 이제 뭐, 아주 잘 보이지만 잘 쓰러지는, 네, 바로 그거입니다. 네, 이게 눕혀져 있어서 잘 이렇게 안 되거든요. 네, 아무튼 립스틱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 목걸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이거는 순 백 퍼센트 금이고요. 네. 아, 꼬였다. 꼬였네요. 꼬이는 거 목걸이 꼬이면 진짜 풀기 어렵죠. 아니, 이렇게 좀, 저는 목걸이가 좀 많아서 푸는 건 잘하는데, 네. 진짜 길거나 이것보다 더 줄이 얇은 거면 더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네. 목걸이 잘 보관하셔야 해요. 음, 백 퍼센트. 자, 이제 다이아. 제 거, 진짜. 제 건데 다이아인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음, 금이랑 다이아입니다. 이게 막 화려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약간 학생한테 어울리는 그런 타입. 네, 계속 뒤집혀요. 잠깐만. 네. 이거랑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거는 이거 케이스.
저, 어, 그거 눌러.
어, 이건 케이스고요. 네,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예쁜 립스틱. 이걸로 치울게요. 네, 그러면은 소개할 둘의 립스틱과, 네, 독일에서 사온 핸드크림. 핸드크림 먼저 소개할게요. 핸드크림 이런 화장품들 몇 개도 좀 소개하려고. 꾸밀 만한 거 몇 개 소개하려고. 이게 독일 건데 독일이 그런 거 까다롭고 약간 그런 거 좋아하잖아. 향기가 완전 좋아요. 아, 쓰러졌어요. 쓰러졌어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이거 아무튼 제일 이게 효율성이 좋은 거? 아니, 왜 자꾸 쓰러지세요? 이거 세우기도 어려운데. 네. 아니, 왜요?
아, 죄송해요. 제가 이거 다듬느라 못 봤어요. 쓰러지는 거.
좀비 바이러스가 묻어나오는데 오. 우리를 감염시키기 위해서 온 좀비 바이러스지. 자, 점프. 자, 선원들이 좀비 바이러스 걸려서 벌써 죽었습니다. 물에서 좀비 바이러스가 스며나오고 있어요. 얼마나 넘쳐났으면. 자, 조심 조심. 자, 뭐 뭐야? 갑판이 좀비로 가득 차고 보일러실로 도망을 가랍니다. 어, 좀비가 들고 나오려고 해요. 빨리 갑시다. 자, 간다.
네. 좀 다듬어서 왔어요.